이 외동묘는 둘째를 들일 성격의 외동묘가 아니라 정말 외동묘가 잘 맞는 외동묘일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안녕하세요, 동물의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동물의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우리 고양이가 너무 외로운 것 같아서 둘째를 입양하려고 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이 고양이가 정말로 좀 외로움을 느끼는 게 맞는가?
그 외로움이 둘째가 없어서 생기는 외로움은 아니겠죠?
외로울 수 있는 건 맞아요. 그래.
근데 그게 보호자 때문이라는 거죠.
<laughs> 그렇죠.
<laughs>
그 보호자님들은 대체 어떤 고양이의 행동을 보고 이 고양이가 외롭다고 느끼는 걸까요?
애기가 뭐 울면서 방황하는 모습? 뭐 혼자 놀고 있을 줄 알았는데 놀지 않고 운다거나 뭐 방황을 한다거나 뭐 잠만 잔다거나 혼자 있어서 심심하다 이렇게 생각해버리시는 것 같아요.
계속 울고 있다. 그러니까 다른 데 눈을 돌리지 못하고 나한테 되게 집착하고 나랑 뭘 하자고 계속 이렇게 하는 거, 아, 얘가 외롭구나, 친구가 없어서 외로워하는구나, 그렇게 또 느끼기도 하고. 그러던 아이인데 배뇨 배변 실수를 좀 한다든지 좀 이상, 내가 집만 나갔다 오면은 집을 완전 파괴왕이 되는 거지.
엉망으로 만들어놨던 거.
집을 다 <laughs> 엉망으로 만들어 놓는다던가. 그리고 좀 제일 많은 게 내가 집에 거의 없어서 얘가 외로울 것 같아요.
맞아. 추측성.
추측성. 친구를 데려오면 외로움이 좀 해결될 거다. 이게 결론을 내려서 제 둘째를 바로 입양을 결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첫 번째 단서도 틀렸고 두 번째 단서도 틀렸어요.
약간 경계심이 강하고 소심하고 그런 아이들은 공격성이 또 강할 수도 있어요.
약간 소심하고
뭔가 되게 샤이한 아이들, 낯가림이 많은 아이들, 이제 우리 엄마는 다 내 거야.
소유욕이 강한 친구들.
소유, 내 밥그릇, 내 화장실, 내 물통 누구랑도 나누고 싶지 않지 않을까요?
네가 감히? 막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보호자한테 그렇게 집착을 많이 하면 보호자도 나눠야 되는 거예요. 근데 보호자 한 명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그거 <laughs> 이 외동묘는 둘째를 들일 성격의 외동묘가 아니라 정말 외동묘가 잘 맞는 외동묘일 수 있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둘째를 들이면은 그 방금 보호자님들이 말한 그 외로움이 해결이 될까요?
증폭되는 경우들이 오히려 더 많은 것 같아요. 문제가 더 심화돼서.
얘는 모든 걸 다 나눠야 되잖아요. 내 밥그릇도 나눠야 되고, 내 밥도 나눠야 되고, 화장실도 나눠야 되고, 집사도 나눠야 되고, 캣타워도 나눠야 되고, 나눌 게 너무 많은 거야. 내 영역도 나눠야 되고. 그러면은 스트레스가 더 증폭될 수 있고, 그리고 그런 낯가림이 많은 아이들은 얘한테 당연히 낯가리겠죠.
그렇죠.
그쵸? <laughs> 경계심이 많은 아이들? 경계심을 계속 가지고 있을 확률이 높겠죠.
강한 스트레스 요인이 생겨버리는 거죠. 원래 없었던 스트레스를 더 이제 가해주시는. 첫째 외로워하는 줄 알고 둘째 들였는데 막 스트레스 엄청 받고 막 이렇게 요로 폐색 생기고 난리가 나고 막 이렇게 엄청 많잖아요.
방광염
문제 생겼는데 또 그렇다고 애를 파양하는 건 너무 어려운 문제니까 참 이렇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런 문제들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할 수는 없잖아. 네.
내가 기르고 있는 외동묘가 외롭다고 느꼈는데 이 외로움을 해결해주고 싶은 게 목적이신 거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집사님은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더 잘해줘야 되는.
<laughs> 시간은 더 많이 할애하고 사냥놀이 더 많이 하고 나갔을 때 외롭지 않게 뭐 이것저것 놀 수 있는 장난감을 좀 그날그날 다르게 좀 준비를 해준다던가, 내가 없는 시간에도 창밖을 바라보면서 아기가 바깥에 뭐 새 지나가는 거, 사람 지나가는 거 구경할 수 있도록 캣타워 같은 거 자리를 조금 잘 마련을 해주신다던가 그런 노력이 조금 필요하실 것 같아요.
더 그쵸, 그쵸. 내가 없어도 이 고양이가 어떤 생활을 영위할 수 있게 하는 요소들을 요소 요소들을 적재적소에 배치를 해주셔서 고양이가 자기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중요하죠.
둘째 입양도 이게 해결될 것 같진 않아요, 저는.
만약에 이 고양이가 어떤 문제를 보여요. 그럼 그 애가 문제를 왜 보이는지 원인을 확인하고 그거를 이제 개선해주려는 노력이 필요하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보호자분이 이거의 원인을 찾지 못했어요. 근데 둘째를 들여왔으면 그런 고양이가 한 마리 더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미스테리한 일이 2배 이상이 되는 거죠. 고양이 다른 문제, <laughs> 제곱근을 막 이렇게 늘어나서 문제가 막 이렇게 계속 커질 수가 있어요.
제곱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둘째를 들이는 걸 너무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첫째 입장에서는 둘째가 어느 날 갑자기 온 게 자기의 공간을 침략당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둘째를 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진짜 운이 좋게 합사가 잘 됐다. 그럼 너무너무 다행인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사실 부지기수고.
그리고 또 아기가 오니까 첫째를 이제 미친 듯이 괴롭히는 애들 많잖아요.
맞아요.
털.
얼마나 힘들어.
<laughs>
작은 애들 지치지도 않아요. 계속 물고.
그 전에 뭐 바뀐 거 있어요. 그냥 둘째를 입양했어요. 이런 얘기 해가지고.
<laughs> 일단은 고양이 문신할 때 그게 중요하잖아요. 최근에 변한 요소가 있는지, 환경적으로 변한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 번씩 물어봐야 되잖아요. 고양이 환경이 변한다는 건 고양이한테 스트레스 요소가 될 수 있고, 스트레스는 고양이를 아프게 만들어요. 근데 둘째를 들였다. 굉장한 변화 요인입니다. <laughs> 재채기가 늘었다, 눈곱이 낀다, 이런 잠재적인 바이러스가 다시 터지는 경우라든가, 아까 잠깐 계속 말씀드린 요로 폐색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스트레스로 인한 이상들이죠. 그 합사하면서 첫째들이 또 그런 것도 많이 보여요. 안 먹어.
아, 그쵸, 그쵸.
안 먹는 애들 진짜 많아요.
이게 시간이 좀 지나면은 간에 무리를 줘서 고양이들은 지방간이 조금만 안 먹어도 되게 잘 오거든요. 그러면 또 입원하고.
단순 스트레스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병적인 이상까지로 진행이 되는 경우도 적잖다. 어릴 때 이제 자기의 동복, 그런 남매들이랑 지내본 경험이 있는 애들은 그나마 조금 나을 수 있는데, 애초에 좀 다른 고양이들과 생활해본 경험이 없다. 근데 이 고양이가 이미 나이가 들어서 성묘고 몇 살이고 특히나 노령묘다. 이러면은 진짜 새끼 입양은 추천드리기가 너무 어려워요.
내가 기르는 외동묘가 외로워 보인다고 둘째를 입양할 거라고 지금 고민 중이라고 한다면은 정말로 이 고양이가 외로운 게 맞는지, 내가 지금 이 고양이 더 외롭게 만들고 있지는 않은지 그런 걸 한 번 더 고민해 보시고 그 고양이의 외로움을 좀 해결해 줄 방법을 다른 방향으로 조금 더 찾아보시는 게 먼저일 것 같고,
고양이가 뭐 보호자분이 뭐 직장에 출근을 하셔서 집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다고 너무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고양이도 고양이만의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너무 그렇게 보호자랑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면 고양이도 또 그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거든요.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 집사 왜 안 나가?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본인이 자리를 비운다는 거에서 크게 죄책감을 가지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런 애가 혼자 있어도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것만 잘 갖춰주신다면은 애가 혼자 하루 내내도 아니고 그냥 일정 시간 동안 자기만의 시간을 갖게 해주는 것도 사실 중요하거든요. 고양이 입장에서는. 너무 그렇게 자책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